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에덴 동산에는 우리가 늘 들어온 선악과 나무 말고 또 하나의 특별한 나무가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에서 쫓겨났다는 사실만 기억하시는데요. 성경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 장면 속에 또 하나의 중요한 나무, 바로 생명나무가 서 있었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우리는 대부분 선악과만 기억하고 생명나무는 잊은 채 살아갑니다. 마치 중요한 반쪽은 놓친 채 사건의 절반만 알고 있는 셈이지요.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더라. 생명나무와 선악과 두 나무는 나란히 서 있었지만 의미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하나는 영원한 생명의 길을, 다른 하나는 자유와 순종의 시험을 상징했습니다. 여기서부터 궁금증이 생깁니다. 왜 하나님은 굳이 두 나무를 두셨을까? 이 두 나무의 차이는 무엇일까? 그리고 지금 우리에게는 어떤 교훈이 될까? 오늘 우리는 이 질문을 가지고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생명나무를 살펴보겠습니다. 창세기 이 장 구 절은 동산 가운데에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더라라고 기록합니다. 생명나무는 단순히 맛있는 열매를 맺는 나무가 아니었습니다. 그 열매를 먹으면 영원히 살게 되는 나무였습니다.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즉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상태에서 생명나무를 먹으면 죄와 고통이 영원히 이어지게 될 것을 하나님은 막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룹들과 화염검을 두어 그 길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심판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비였습니다. 죄 가운데 영원히 사는 것은 축복이 아니라 저주이기 때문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성경의 마지막 책 요한계시록에도 생명나무가 다시 등장한다는 점입니다. 이십이 장 이 절은 그 성 안길 가운데로 흐르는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달마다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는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고 말씀합니다. 처음 창세기에서 닫혔던 생명나무의 길이 마지막 요한계시록에서 다시 열리는 것입니다. 그 길을 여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은 새로운 생명나무가 되셨습니다.
그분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된 것이지요. 다음은 선악과입니다. 창세기 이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왜 하나님은 굳이 이런 나무를 두셨을까요? 없앴다면 죄를 지을 기회도 사라졌을 텐데 말이지요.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인간을 로봇처럼 만드신 것이 아니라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강요할 수 없습니다. 순종도 억지로 시킬 수는 없습니다. 스스로 선택할 때만 진짜 사랑이고 진짜 순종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선악과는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자유와 순종을 시험하는 자리였습니다. 뱀은 하와를 유혹하며 말했습니다. 너희가 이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이 말은 단순히 과일의 맛을 말한 것이 아니라 인간의 교만을 건드린 것이었습니다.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다. 그 유혹에 아담과 하와는 무너졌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열매 자체가 특별한 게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문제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행위였습니다. 죄는 곧 불순종입니다. 그날 아담과 하와가 범한 죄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믿고 선택한 불순종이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선악과 사건은 반복됩니다. 정직할 것인가, 거짓을 말할 것인가, 사랑으로 용서할 것인가, 미움으로 갚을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내 욕심을 따를 것인가. 우리는 날마다 작은 선악과 앞에 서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나무의 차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생명나무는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는 길입니다. 선악과는 인간의 자유와 순종을 시험하는 길이었습니다. 하나는 축복을 상징했고 다른 하나는 책임을 상징했습니다. 하나는 교제를 나타냈고 다른 하나는 선택을 나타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선악과를 선택하면서 생명나무의 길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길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나무에서 죽으심으로 새로운 생명나무가 되셨습니다. 그분의 보혈로 우리는 다시 영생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창세기에서 닫혔던 길이 예수님 안에서 다시 열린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두 나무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살펴봅시다. 첫째, 우리는 매일 선택의 기로에 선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처럼 우리도 날마다 크고 작은 선택을 합니다. 그 순간이 곧 나만의 선악과 사건입니다. 둘째, 순종이 생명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불순종은 죽음을 낳지만 순종은 생명을 낳습니다. 예수님은 끝까지 순종하셨고 그 순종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습니다. 셋째, 진정한 생명은 하나님 안에서만 얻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오래 살아도 결국 죽음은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는 영원한 생명이 약속됩니다. 넷째, 교만을 경계해야 합니다. 뱀은 네가 하나님처럼 될 것이다 라고 속삭였습니다. 오늘도 교만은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의지할 때만 생명의 길을 걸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나무다라는 교훈입니다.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우리는 참된 생명을 얻습니다. 그분 안에 거할 때 영원한 열매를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덴 동산의 두 나무 이야기는 단순한 옛날 동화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여전히 반복되는 이야기입니다. 매일 우리는 선택합니다. 생명나무의 길을 갈 것인가, 선악과의 길을 갈 것인가. 아담과 하와는 불순종을 택했지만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새로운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분이 우리의 생명나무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사느냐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사는 삶, 그것이 곧 생명나무의 길입니다.